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오늘은 행복한 분갈이 시간입니다. 이 아이들은 스피드 다육에서 제가 품어왔던 아이들인데요. 어, 제가 어, 영상을 어, 매주 농장에 가서 촬영하고 아가들 품어오고 언박싱하고 그러고 나서 제일 먼저 분갈이 해주고 싶은 아가들이 있습니다. 그 아이들이 이 아이였는데요. 이 아이는 옐로우 멜로우 군생입니다. 요 옐로우 멜로우 군생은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얼굴이 많은데 요 옐로우 멜로우가 가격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이 아이가 만원, 군생인데 만원, 가성비 좋았고요. 이 아이가 지금 완전 초록등이지만 얘가 오렌지 레드 빛감으로 물이 들면 진짜 예쁜 아가가 이 아이잖아요. 그래서 요 옐로우 멜로랑 그리고 요 샤를로즈 군생 요 아이도 분갈이 해주고 싶었습니다. 요 아이 분갈이 해주면 너무 예쁘겠죠? 요 아이 분갈이 해주고 싶었고, 그리고 요 아이 파이브스타, 요 파이브스타는 얘도 이렇게 녹빛이잖아요. 지금 세 개가 전부 다 녹빛인데 요 아이도 정말 진하게 입술라인 진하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면 너무 예쁜 아가가 요 파이브스타거든요. 그래서 요 세 아이 분갈이 해줄 거고요. 아, 요 샤를로즈 요 아이는 제가 어, 쌍두가 하나 있거든요. 쌍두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삼두로 되어 있는 군생은 제가 처음 봤습니다. 요 아이도 지금 살짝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요 아이가 핑크 보라색으로 샤랄라하게 물이 들어오면 진짜 예쁜 아가거든요. 요 아이도 만원이었습니다. 그래서 요 세 아이 오늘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는 거고요. 요 아이들 흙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요 샤를로즈 먼저 흙을 털어볼게요. 아우, 요 아이는 어, 강모래에서 잘 자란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강모래가 섞여 있고요. 어, 부슬부슬하고 포트에 엄청 오래 있었나 봐요. 완전 뿌리가 <laughs> 화분에 가득 차 있었네요. 이제 분갈이하기 좋은 계절이라서 <laughs> 분갈이를 해야 됩니다. 요즘 정말 키핑장에 와도 덥지도 않고 좀 분갈이하기 너무 좋습니다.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너무 좋아갖고 와, 계속 분갈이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조만간에 휴가를 내고 싶은데 아, 회사가 요즘 바빠서 제가 휴가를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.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요. 이 아이들은 봤을 때 적신 군생이겠죠. 다음에는 이 아이 파이브스타 이 아이도 흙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
아, 요 아이는 흙이 무겁다 싶었더니만 흙이 덜 말랐네요. 물을 준 지가 얼마 안 됐었던 것 같은 느낌이에요. 흙이 좀 덜, 덜 말랐고 위에는 <gasps> 세상에 대박! <laughs> 하엽이 엄청 많습니다. 일단은 흙을 털기 전에 하엽 먼저 떼겠습니다. 뿌리를 흙이 지지해주고 있을 때 하엽을 먼저 터는 방법도 괜찮아요. 흙을 다 턴 다음에 하엽을 떼면 잘못하면 얘, 이 아이들 자구가 분리될 수가 있거든요. 흙이 있는 상태에서 먼저 하엽을 떼고 어, 흙을 털어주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이랍니다. 요 파이브스타는 제가 아직 한 번도 안 키워봐갖고 완전 기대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 영상에서 보면은 엄청 빨갛게 물이 들잖아요. 그래서 요 아이 저도 키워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이번에 품어와서 너무 기분 좋고 요 아이도 분갈이도 빨리 해주고 싶은 아가 중에 하나였답니다. 어, 잘못하면 아가 자국 하나 떨어뜨릴 것 같아서 불안합니다. 완전 요 아이가 코코피트는 아니니까 흙은 그만 털게요. 잘못하면 요 아이가 부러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. 다음에는 옐로우 멜로우 해볼게요. 요 아이도 하엽을 먼저 제거하고 뿌리를 털어볼게요.
요 아이도 적심군생이에요. 요런 아가들은 적심 안 하면 요 뿐만이 아니고 자구 잘, 자구를 적심 안 하고 자구를 잘 다는 아가들은 별로 없어요. 다육이는 거의 다 적심을 해줘야만 자구를 잘 다는 성질의 아가가 제가 볼 땐 거의 구십 퍼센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요 아이도 뿌리 엄청 건강하네요. 오, 요 아이야말로 자구 부러질까봐, 자구 떨어질까봐 조심조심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요 아이들은, 요 아이는 행복추 화분입니다. 행복한 꽃그릇에 있는 요 행복추, 요 귀여운 고리가 달렸고요. 요 아이는 살짝 롱분인 <laughs> 이렇게 정말 추가 달렸어요. 요 아이, 그리고 요 아이는 국산 공방분이에요. 이거는 그때 어디죠? 꽃동산 다육에서 품어왔던 화분인 것 같은데 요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둥글납작한 요 화분에다가 제가 샤를로즈를 할 거고요. 요 아이들 일단은 그 뭐죠? 배수층, 배수층을 전부 다 한꺼번에 해주겠습니다. 요 아이도 이렇게 배수층 먼저 해주고요. 여기에다가는 샤를로즈 삼둥이를 해보겠습니다. 샤를로즈 세쌍둥이. 아이고, 잎장이 하나 잘라졌었구나. 이렇게 화분이 너무 입구가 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이 아이가 얼굴이 좀 작아서 얼굴을 키워볼까 하고 살짝 큰 데다 해줬습니다. 요 샤를로즈도 크면은 얼굴이 좀 커지더라고요. 그 예전에 제 방송할 때 어, 겨울에 소개시켜 드릴 땐가요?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의 샤를로즈가 얼굴이 크게 넘쳤었거든요. 그러면 크게 크-, 자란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조금 크, 커다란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요 화분 사이즈에 맞게 커졌으면 좋겠네요. 중간 마사로 복토해 주겠습니다.
이렇게 샤를로즈 완성 이름표 꽂아주고요. 이렇게 해주고 다음에는 옐로우 멜로우는 여기 살짝 롱본 스타일에다가 해주겠습니다. 아이고, 잎장 떨어뜨렸어요. 조-, 완전 조심스럽습니다. 이 아이가 잎장이 잘 떨어질 것 같아서. 요 옐로우 멜로우가 물이 들면 정말 예쁘잖아요. 군생으로 키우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자구가 많이 붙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요 아이도 중간 마사로 복토를 해주겠습니다. 음, 귀여워요. 너무 잘 어울리네요. <laughs> 안 어울리면 어떡하나, 작, 입구 작은 화분에다 해줄까 했었는데 의외로 잘 어울립니다. 다음에 파이브스타는 여기에다가, 파이브스타가 빨갛게 물들면 화분이랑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선택한 화분입니다.
이 아이는 어디가 앞인고 여기가 앞인가? 굽다리 보고 선택을 하라고 했는데 맨날 헷갈립니다. 여기가 앞인 것 같아요. <laughs> 전 아가자구 조그만 쪽을 앞쪽으로 제 기준이에요. 얘가 수형이 동그래서 앞뒤가 없는 다육이긴 한데 제 나름대로 앞을 정했습니다. 아이고, 제가 만져갖고 잎장이 떨어졌어요. 요 지금 제가 사용하는 흙은 지금 향원이 언니네 흙인데요. 제가 그때 향원이 언니가 저희 키핑장에 와서 보고 환경이 너무 좋으니까 상토를 조금 더 추가하겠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상토를 조금 더 넣었거든요. 조금 더 넣어서 어, 상토가 좀 많아 보이죠? 젖은 상토를 넣었더니 흙이 좀 진해 보이죠? 그 흙은 각자의 환경에 맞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저 베란다에 있을 때는 햇볕이 덜 들어와서 상토를 섞지 않고 제가 흙을 사섰을 때, 어, 그 베란다에는 햇볕이 덜 들어와서 마사를 더 섞었어요. 그러니까 한 팔 대 이 정도로 맞췄었거든요. 그래서 흙은 각자의 환경에 맞게, 음, 잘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삼 대 칠로 되어 있는 흙이 많으니까 우리 집은 햇볕이 부족하다 그러면 마사를 좀 섞고, 나는 옥상이나 햇, 옥상이나 키핑장에서 하기 때문에 상토 성분이 필요하다 그러면 상토를 조금 더 어, 넣으면 돼요. 그러니까 상토를 좀 더 넣든가 마사를 좀 더 넣든가 해서 비율을 조정해서 사용하면 된답니다. 이 아이도 복토는 중간 마사로 하겠습니다. 지금 아가자구를 떨어뜨릴까봐, 잎장이 떨어질까봐 엄청 조심하고 있습니다. 자꾸 잎장이 밑으로 들어가니까.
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요 샤를로즈 삼두 군생, 요 아이가 완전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엄청 예쁘겠죠? 요 화분 사이즈에 꽉 차게 커다랗게 자랐으면 좋겠고요. 요 아이 오렌지 레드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요 옐로우 멜로우는 이렇게 살짝 롱분에다 해줬고요. 요 파이브스타는 빨갛게 물들면 화분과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어, 다홍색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이 아이 예쁘게 물들어가는 모습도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